안녕하세요. 농땡이 연구소장 잡학다식입니다. 완연한 봄이 찾아온 제주도를 즐기기 위해 꽃구경을 많이들 오시는데요. 이번에는 유채꽃 피는 곳을 한번 완벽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총 6개 포인트를 염두에 두고 있고요. 이 포인트들마다 각각의 개성이 다 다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보시고 선호하시는 대로 일정 맞는 대로 이렇게 맞춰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첫 번째로는 함덕해수욕장 옆에 서우봉입니다. 제주도의 메인 해변을 꼽으라면 흔히들 두 군데를 꼽는데요. 바로 서쪽의 협재와 동쪽의 함덕, 이 두 곳입니다. 이 중 함덕해수욕장은 제주 시내에서 접근성도 매우 좋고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편인데요. 이 함덕해수욕장에도 유채꽃이 많이 핀답니다. 함덕해수욕장의 유채꽃은 바로 여기 서우봉 오른쪽에 있는데요. 특히 이곳은 시간을 좀 미리 확인하고 방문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제 함덕해수욕장은 조수 간만의 차, 밀물썰물 아시죠? 이 차이에 따른 경치 변화가 되게 심한 편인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해지는 모습을 같이 보시려면 날짜, 시간을 같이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해질녘 오후 시간대 만조 시간표를 보면은 3월 마지막 목요일을 전후한 날과 4월 둘째 주말경의 오후 시간대가 해변에 물이 많이 차 있을 것으로 생각되니까 이거 맞춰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는 유채꽃밭만 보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특별히 별도로 관리하는 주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개방되어 있는 곳이라 그런지 약간 좀 탈모처럼 듬성듬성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연적이라면 자연적이지만 이게 막 생각했을 때 화사하게 되게 펼쳐진 모습을 생각하기에는 좀 아쉬울 수 있고요. 대신에 이런 점을 압도적인 경치가 커버합니다. 이 에메랄드빛 바다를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다 보니 노란 유채꽃밭 뒤로 이렇게 에메랄드빛 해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이 참 멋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을 바라보다 보니까 여기에서 해질 때 넘어가는 모습도 되게 이쁜 편이고요. 그래서 함덕은 좀 접근성 좋고 경치와 조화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항파두리 항몽유적지입니다. 항파두리는 계절에 따른 변화가 되게 무쌍한 곳이에요. 특히 제일 유명한 거는 가을에 코스모스가 필 때 가장 유명하긴 한데 그래도 봄에는 유채꽃도 나름 활발하게 피는 편이에요. 여기는 차량으로 이제 성 내부랑 꽃밭 바로 옆에까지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이동도 되게 수월한 편입니다. 다만 대중교통은 좀 예외인데 이 항파두성 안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791번 버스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노선은 이제 제주 시내를 이제 경유하지 않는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굳이 저걸로 갈아타려고 저기 멀리 갔다가 들어가기도 꽤 애매한 노선이니까 차라리 조금 걸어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저희 농땡이 연구소 맞은편에서 탈 수 있는 455번이나 제주 터미널 가서 탈 수 있는 291번 버스를 타면 되고요. 이 두 버스는 신제주 한라병원, 노형오거리 이런 교통 요지를 모두 경유하니까 이 둘 중 하나를 타시고 고성리나 아니면 항파두리 정류장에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신제주 한라병원 기준으로 보통 한 20, 30분 정도면 도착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산방산 아래에 넓게 펼쳐져 있는 사계마을입니다. 이곳은 저 연구소장이 개인적으로 제주도에서 가장 좋아하는 지역 중 하나로 꼽는데요. 앞으로는 넓게 트인 바다와 뒤로는 기암괴석으로 이뤄진 산방산의 절경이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유채꽃밭에 들어가려면 2,000원 남짓의 입장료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뭐 꽃사진 찍는데 그렇게 돈까지 받나 싶을 수 있지만 보통 이제 경험상 유료 꽃밭이 사진 같은 걸 찍었을 때 훨씬 더 예쁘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뭐 이제 그 꽃밭을 갖고 두신 분들의 정성도 있고, 그러니까 뭐 그 정성과 예쁜 기억에 투자하는 돈이라 생각하고 보면 제가 생각했을 땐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계리 마을 기준으로 할 때 제주터미널에서 152번 급행버스와 251번 일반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152번이 급행이라서 사계리 도착하는 데까지는 좀 빠르긴 합니다만 152번은 중간에 정차 없이 마을로 곧바로 들어가기에 이제 내려서 이제 찬찬히 찬찬히 모습을 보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산방산 아래쪽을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높은 지대에 내려가면서 보는 경치를 즐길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버스에 편히 앉아서 지나가는 풍경을 감상하시고자 한다면 152번 급행버스를, 그리고 좀 전망 좋은 곳에 내려가지고 찬찬히 사진도 찍고 걸어다니면서 좀 즐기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251번 버스를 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휴애리입니다. 휴애리는 이름만 봐서는 어떤 마을 이름 같지만 실제로 마을은 아니고 뭐 자연휴양림이나 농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귀포시 외곽의 신대리에 위치해 있고요. 넓은 부지에 계절별로 다양한 꽃과 정원, 동물, 농촌 시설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일종의 휴양림이자 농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봄의 매화와 유채꽃, 여름의 수국, 가을의 핑크뮬리, 겨울의 동백 등 계절에 따른 다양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다만 좀 계절에 맞지 않는 구역에 가면 좀 싸늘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대중교통 접근성은 영 별로예요. 특히 농땡이 연구소가 있는 제주 시내를 기준으로 삼으면 그런 경향이 좀 더 강한데요. 제주터미널이나 제주시청 인근에서 이제 서귀포 구시가지로 가는 281번, 181번을 탑승하시고 하래 환승정류장에 내려서 623번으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 623번 버스가 시간당 한 대꼴이라는 점이죠. 여기 이렇게 시간표 띄워드릴 테니까 이거 맞춰서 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휴애리는 다른 상세한 안내 영상들이 많으니까 이 정도로만 할게요.
유채꽃 프라자는 제주 동부 중산간에 있는 가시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채꽃 프라자는 고도가 이제 높고 기온이 서늘한 중산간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이번에 제가 갔을 때는 아직 꽃이 피기 전이라서 예전에 찍은 영상으로 좀 대체할게요. 다만 이곳의 최대 장점 역시 이곳에 좀 유채꽃이 늦게 핀다는 점인데, 이 유채꽃이 늦게 피다 보니까 벚꽃과 같이 겹쳐서 피게 돼요. 그러니 이제 이 가시리를 지나는 유일한 도로 녹산로는 제주시에서 유채꽃 프라자를 거쳐서 가시리로 이어지는 약 10km짜리 도로인데 양쪽으로 이렇게 유채꽃과 벚나무를 함께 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유채꽃과 벚꽃을 한 번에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거죠. 이 한라산 중턱에 나 있는 도로고 인근에는 정석비행장이나 여러 목장처럼 넓은 부지를 필요로 하는 시설들이 많아서 중간에 딱히 볼거리는 없는 곳이긴 한데 이곳을 달리는 드라이브하는 느낌은 단연 국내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곳은 대중교통으로는 접근이 불가능해요. 어렵다 아니고 그냥 불가능합니다. 네, 버스 이런 거 타고 갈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중간에 마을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택시 타는 것도 굉장히 망설여지는 선택지입니다. 그냥 렌트해서 가세요. 렌트해서 꼭 가십시오. 성산일출봉이 있는 성산리는 호리병 목처럼 아주 가느다란 땅 거스러미를 통해 겨우 제주 본섬과 이어져 있습니다. 이 좁은 길목이 아니라면 영락없이 또 다른 작은 섬으로 분리가 되었겠죠. 이 호리병 목에 해당되는 이 좁은 구간을 광칙이라고 합니다. 넓게 펼쳐져 있는 모래 해변이 성산과 제주를 이어주고 있는데 이곳에도 유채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성산을 배경으로 길게 뻗은 유채꽃밭이 인상적인데요. 넓다 보다는 길다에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쫙 펼쳐진 것 마냥 보이는 유채꽃밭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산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경이 되기 때문에 이 성산을 배경으로 사진을 딱 찍는 순간 여기는 제주도다 싶은 모습이 바로 딱 나타나게 되죠. 여기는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는 굉장히 수월한 편이에요. 제주공항에서 거리는 좀 되는 편이긴 하지만 제주 시내와 성산을 연결하는 교통수단이 많기 때문이죠. 제주터미널이나 제주시청 기준으로 총 6종의 버스가 성산을 향하고 있으니까 이 중에서 그냥 편하신 대로 골라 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구소장이 꼽는 유채꽃 명소 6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이외에도 곳곳에 예쁜 꽃밭들이 숨어 있지만 여행 느낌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남길 수 있고 또 대중교통이나 접근성이 좋은 곳이라면 이 정도로도 충분할 것 같네요. 여러분은 어디가 땡기시나요? 각기 특색도 위치도 다른 만큼 여러분께서 잘 선택하셔서 즐거운 추억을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많은 추천과 상세한 정보는 연구소에서 직접 나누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